우리 이백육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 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매는 불기둥 주 백성 앞에 나타나 인도해 주시네. 하늘의 깊은 지혜를 하시고 주 말씀 밝히 알도록 늘 도와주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 기동시켜 주시고 주님의 임재 앞에 나와서 주 이름을 찬송하며 예배드리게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록된 이 성경 말씀 읽을 때 성령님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고 말씀대로 사는 저희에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에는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의 제자들이 밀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벼서 먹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주렸을 때에 다윗이 한 일을 너희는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그리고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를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고 예수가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지 엿보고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물어보겠다. 안식일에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목숨을 건지는 것이 옳으냐? 죽이는 것이 옳으냐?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은 화가 잔뜩 나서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였다. 아멘. 오늘 아침에는 안식일 논쟁, 큐티 제목이 그렇습니다. 어제 아침에 큐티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유대 사회에서 매국노로 죄인으로 비난받는 그 레위, 세리, 그분이 마태복음을 이제 기록했는데 그를 제자로 부르시니 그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 나섰습니다.
그래서 레위가 자기 집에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세리와 죄인들을 불러서 한자리에 먹고 있을 때에 이 율법주의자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비난을 합니다. 어찌하여 당신들은 세리들과 죄인들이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먹고 마시는가요? 그때 예수님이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지만 병든 사람에게 필요한 것 같이 나는 죄 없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서 회개를 시키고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고 말씀하시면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율법 하라 하지 말라, 그거를 지켜서 구원받는다는 그런 율법 시대가 이제 지나게 되고 복음의 시대가 도래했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면은 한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시는데 제자들도 이제 같이 따라갑니다. 그 밀밭 사이로 지나가면서 제자들이 밀이삭을 잘라서 손으로 비벼서 그걸 먹습니다. 그러자 이 절에 보면은 몇몇 바리새파 사람들이 어찌하여 당신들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된 일을 합니까? 밀이삭 잘라가지고 비벼 먹는데 어떻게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된 일을 합니까? 규정을 어겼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에 대해서 배척하고 이런 게 막 본격적으로 나오는 거지 이제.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율법은 이렇게 말합니다. 남의 밭에 들어가 손으로 이삭을 잘라 먹는 것은 허용되지만은 곡식밭에 낫을 대지 말라, 그런 말이 있어요. 낫을 대가지고 그것을 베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 그런 걸 말하고 있는데, 이들이 왜 이렇게 예수님께 그렇게 따지고 그런 말을 하는가 하면, 안식일에 밀이삭을 잘라가지고 비벼서 먹었으니 그게 작업이라. 안식일은 일하면 안 되는 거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래서 밀이삭을 잘라 먹었다고 해서 안 되는 일을 했으니 규정을 어겼다고 지금 따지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삼 절에 보면은 다윗과 그 일행들이 주렸을 때에, 굶주렸을 때에 다윗이 한 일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다윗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제사장밖에 먹어서는 안 되는 제단에 바친 그 빵을 집어서 먹고 자기 일행에게도 주지 않았느냐? 율법이 그렇게 했어도 이 시장할 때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오 절에 보면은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안식일의 주인이라 그랬습니다. 이 바리새인 율법주의자들은 안식일의 금기 조항이 한 서른아홉 가지나 돼요. 그래서 안식일에는 일을 못합니다. 오리 이상을 걸어가서 안 됩니다. 걸어가면서 지팡이를 끌고 가면 그것도 작업이라고 생각해요. 안식일을 그렇게 하지 못하게 그런 규정을 정해놨어요. 그 밀이삭을 잘라서 먹어도 괜찮은데, 아, 손으로 비볐으니까 안식을 하지 못한 일을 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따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율법과 복음, 이것을 분명히 구분해서 잘 알아야 됩니다. 율법은 하라 하지 말라. 열 가지 계명에서 육백열세 가지 전부 다 그렇게 돼가지고요. 그래서 그거를 하고 안 하고 그래가지고 구원받을 자는 한 사람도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시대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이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율법과 복음을 우리가 바로 구분해야 되는데, 이거를 바로 알지 못하면 지금 안식교가 있어요. 이 안식교에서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은 안식의 세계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거를 주장하면서 그 율법 자기들은 그대로 잘 믿는다고 이렇게 하는데 그게 이단이거든. 잘못된 거거든. 그래서 어, 우리는 지금 주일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주일을 지키는데, 예수님 부활하신 날이니까 주일을 지키는데, 안식교도들은 꼭 안식일, 토요일 그걸 지키고 그대로 이제 자기들은 잘 믿는다고 하는데 그거 다 잘못된 거죠.
성경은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 되시니까 예수님을 주로 믿고 영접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미 그 속에 안식이 들어갔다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보면은 그걸 상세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자기 주로 믿고 그 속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사람은 이미 안식에 들어갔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를 주로 믿고 예수님이 그 안에 계신 이런 사람은 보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영원한 이 안식의 삶을 현재 삶 속에서 맛볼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예수 믿는 사람은 이미 받고 있는 거예요. 내 속에 평안과 안식 벌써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결국 안식일 제도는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될 하나님 나라의 참 안식에 대한 모형을 보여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너라. 내가 쉬게 하리라. 사람들이 전부 다 죄의 무거운 짐, 염려, 근심, 무거운 짐 이런 걸 다 짊어지고 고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 주께로 오라. 내가 그 짐을 다 벗겨주겠다. 평화를 주고 안식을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그 육 절, 칠 절의 말씀에도 보면은 이번에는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안식일에 손이 오그러진 사람을 회당에 앉혀놓고 예수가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가? 만약에 병을 고치면 안식일을 범한다 그러고 고발하려고 덫을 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은 그들 생각을 알지요. 팔 절에 그 생각을 아시고 손 오그라든 그 사람에게 가운데서 일어서라. 그래서 일어났어요. 일어섰는데 구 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너희에게 물어보겠다. 안식일에 착한 일 하는 것이 옳으냐? 악한 일 하는 것이 옳으냐? 목숨을 건지는 것이 옳으냐? 죽이는 것이 옳으냐? 아무도 대답을 못합니다. 그 십 절에 예수님은 그 손 마른 사람에게 네 손을 내밀어라. 그 사람이 손을 내미니까 말라가지고 붙어있던 이 손이 쫙 펴지는 거예요. 치료하고 회복을 시켜주잖아요.
그래서 예수를 시험하던 그들은 화가 잔뜩 나서 저 예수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죽일까? 결국은 그 사람들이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일에 앞장섰던 거 아닙니까? 그래 예수를 죽이죠. 그래서 이 말씀의 뜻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율법도 사람을 위해서 주신 법인데 이 율법의 정신은 사랑입니다. 열 가지 계명, 이 두 가지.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해라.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해라. 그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한다면 이웃을 해칠 수가 없고 손해를 끼칠 수 없고 거짓을 할 수 없고 다 그 계명 안에 다 포함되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아침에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게 중심에 있죠. 그래서 중보기도, 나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또 목장, 목자, 목녀를 위해서, 브이아이피 정한 그 사람들이 예수 잘 믿도록 그걸 위해서 기도하죠. 교회를 위해서, 교육자를 위해서, 또 교회에 일하는 일꾼들을 위해서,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또 우리 아이들. 어제 저녁에도 우리가 이 청년 홀로 어떤 이름 그 청년들이 모여서 우리는 한 식구다, 한 집에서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있는데, 이런 걸 위해서 또 이제 삼월 달부터 더 청춘 예배, 육십오 세 이상 되는 분들 누구든지 다 참여할 수 있는 이런 목장 예배, 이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죠. 초대교회 같이 모이기를 힘쓰고 기도하기를 힘쓰고 전도하기를 힘써서 이 우상으로 가득 차 있던 옥수동 이 골짜기가 완전히 예수 믿는 사람으로 가득 차도록 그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는데 오늘 아침에도 이백십팔 장 찬송 부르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백십팔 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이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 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비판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이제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마음을 물같이 쏟아놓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강 다 들으시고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사랑을 이웃을 같이 사랑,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저희들은 다 그대로 살지를 못하고 다 죄중에 빠져서 고통을 얻어집니다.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원하시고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큰 사랑 받은 저희들 말씀 그대로 하나님을 주십니다. 아버지여 그의 가르다다마니 이래버니 그놈하나마니 아버지 매그는